유튜브 이벤트 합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에 서버 닉네임 적어주시면 아바타 풀세트를 드립니다. 당첨자 확인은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시고 받아가시면 돼요. 아, 여러분들 중간 이벤트 잠깐 갈게요. 중간 이벤트 초보자 세트 아이템 드립니다. 퀴즈 맞추시면 돼요. 퀴즈 맞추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말하는 게 아니라 정답자 중에 제가 뽑아가지고 트위치 한 명, 유튜브 한 명 퀴즈 문제 나갑니다. 퀴즈는 총 2문제를 낼 거고요. 하나는 초보자 문제, 하나는 고인물 문제, 두 가지를 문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템 지금 드리는 거예요. 퀴즈 참여하시면 됩니다. 바로 퀴즈 나갑니다. 일단은 초보자 문제 먼저 나갑니다. 퀴즈 던전앤파이터 관련 퀴즈입니다. 맞추시면은 아이템 뭘 드리냐면 총 600, 총 500에서 600만원 상당의 아이템을 드려요. 500에서 600 정도 하더라고요. 팔아 써도 되고 여러분들이 쓰셔도 됩니다. 자, 첫 번째 초보자 퀴즈 바로 나갑니다. 진짜 완전 생초보. 자, 던전앤파이터에서 다른 게임과 똑같이 현금을 사용해서 아이템을 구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아이템을 구매하는 곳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맞추시는 분은 바로 상품을 드립니다. 500만원에 상당하는.
정답, 사라샵.
오케이, 정답은 세나샵이었습니다. 오케이. 자, 거의 다 맞춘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정말 죄송한데 세나샵인데 세나샵 맞아요. 근데 세나샵 피읍으로 쓰신 분들은 나가 뒤지세요. 틀렸습니다. 자, 고인물 퀴즈. 던전앤파이터를 알고 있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그래도 나름 고인물 퀴즈라고 생각하는 정도의 난이도로 가겠습니다. 자, 던전앤파이터에서 레이드가 있죠. 던전앤파이터에는 레이드가 있습니다. 그쵸? 어떤 레이드가 있죠? 그쵸. 안톤, 루크, 핀도어, 이시스가 있죠. 이건 문제가 아니에요. 뭐 그거 정답이라고 안톤, 루크, 이시스, 핀도어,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요거 문제 아니에요. 자, 던전앤파이터에는 안톤과 루크와 핀도어와 프레이, 이시스 레이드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면 안톤 레이드를 만든 사람은 누굴까요? 정답은 윤명진 디렉터 틀렸습니다. 윤띵진 디렉터입니다. <laughs> 우리에게는 띵진으로도 유명한 윤띵진. <laughs> 야, 방금 지금 이벤트도 하나 더 합니다. 자, 던파 지금 다 들어와 계세요. 던파 안에서 이벤트 한번 갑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 또 선물 드리니까 요번에 좀 큰 거 줄 거예요. 1200만원짜리 드릴 거예요. 1200만원짜리 칭호 드립니다. 칭호. 그란 7채널 여기 길드 관리소로 들어오세요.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다 왔나요? 다 왔죠? 어디로 들어가는지 모른다고? 아, 그래? 잠깐만, 그러면은 나오세요! 버켄 앞으로 오세요. 버켄 앞으로. 잘 모르면은 버켄 세리아방 앞에. 자, 뭘 드리냐면 다 밑으로 내려와 있어. 요거 드릴게요. 요거 드릴게요. 자, 저를 쫓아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저를 쫓아오시면서 <laughs> 자, 저를 쫓아오시면서 제가 얘기하는 거 따라서 하시면 돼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서 돼지 <laughs> 돼지. 아, 돼지하면 꿀꿀해야지. 돼지인데 돼지 하는 사람이 어딨어. 자, 이제 옆으로 넘어오세요. 자, 고양이 들어오세요. 고양이. 묘는 뭐야, 묘는 씨. 아, 이건 장난이었고요. 장난이었고요. 여러분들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난친 거예요, 장난친 거예요. 자, 이쪽으로 붙으세요. 오케이. 자, 이거 어떻게 해야 공평하게 한 명한테 가겠니? 얘들아, 이거 어차피 오늘 나눠줘야 되는 건데 누구한테 어떻게 줘야 가장 공평하게 들어갈까요? 1200만원짜리인데 여기 모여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을 드리려는데 이 많은 사람 중에 누구한테 형 한쪽 구석에 몰아놓고 클릭해서 나온 사람 하자고? 오! 야, 좋았어 아이디어. 야, 일로와. 야, 일로 들어와봐. 샤란으로. 얘들아, 여기로 들어와. 마법사 길드 쪽으로 들어와봐. 왼쪽 구석으로 들어와봐. 그렇지, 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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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야, 왼쪽 구석, 왼쪽 11시 방향으로 붙어봐. 11시 방향으로. 오케이. 다 붙어. 11시로 붙어. 11시로 붙어. 11시, 11시, 11시. 7시 말고 11시. 야, 이 개놈 밑에 있는 놈들아. 11시. 맨 위에. 11시로 붙어. 11시. 11시라고 이 새끼들아. 말 좀 들어. 넌 뭐야 11시라는데. 야! 이 새끼 뭐야. 뭐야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11시, 11시. 붙어봐 빨리. 누를 거야. 빨리 붙어. 가만히 좀 있어. 아, 가만히 좀 있어. 말 왜 이렇게 안 들어. 야, 가만히 있어. 누를 거야. 누른다.
가만히 있어. 야, 너 올라가, 빨리 올라가. 얘들아, 누를 거야. 한 명 줄 거야. 빨리 눌러. 형 렉 걸린다고? 아니, 가만히 있으니까 렉 걸리니까, 이씨. 가만히 있어. 오케이. 됐어, 됐어. 뭉쳐. 가만히 있어. 자, 누른다. 셋, 둘, 하나. 아, 처음부터 다시 눌러야겠다. 셋, 둘, 하나. 오케이. 누구냐? 자, 교환 받으세요. 힐더 서버 수호자 아리 축하한다. 자, 요거 1200만원이죠? 요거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건 어째 랜덤으로 드린 거니까 여러분들 잘 쓰세요. 던파 재밌게. 야야, 너네 구석에 있어. 아직 안 끝났어. 야, 구석으로 가. 아직 안 끝났어, 얘들아. 또 하나 더 줄 거야. 구석으로 가, 빨리. 다시 누를 거야. 아직 안 끝났다니까. 빨리 구석으로 가. 빨리 구석으로 가. 아직 안 끝났다니까. 빨리 붙어봐. 빨리 붙어, 구석으로. 오케이, 구석으로 붙어. 자, 지금부터 저 놀이하겠습니다. 무슨 놀이냐? 바퀴벌레 놀이 좀 해볼게요. 자, 나와보세요.
이봐요, 멋쟁이 양반.
자, 밖으로 나와보세요.
솔깃한 제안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 들어보겠어요?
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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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우야, 바퀴벌레 같네. 어우야. 어우야. 자, 여러분들, 자, 빠이빠이. <laughs> 또 깨야지. 야, 나 이따가 또 줄게. 아, 감당이 안 되네요.